오늘의운세 호랑이띠 오십 년생 육십이 년생 칠십사 년생 팔십육 년생 이천이십일 년 점집 금휘궁운세 취업 직장 승직 이직 합격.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호랑이띠생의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새가 그물에 들었으니 막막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낼 운입니다. 막히는 일이 많아 결과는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역전이 되어갈 일진이니 희망을 잃지 말아야만 합니다. 주위에 부추김이나 유혹이 오더라도 꾸준히 본인의 업무에 성의를 다하면 차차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을 것이니 명심하고 정성을 다하여 노력해야 할 필요가 있으며 그렇지 않으면 일이 힘들 것입니다. 한편 성급하게 서둘다 보면 믿었던 사람에게서 허를 찔릴 수 있으니 마음을 조급하게 갖지 말고 먼 앞날을 내다보는 넓은 마음으로 판단을 그르치지 않도록 하여야 길할 것입니다. 한편 개띠나 토끼띠는 친지의 협조를 받으면 순조롭게 일이 진행될 수도 있겠습니다. 애정운은 서로의 사랑이 나날이 깊어져 한마음으로 뭉쳐지니 무슨 일이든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행복한 일진입니다. 그러나 아직 상대를 구하지 못한 사람이라면 지금은 연분을 만나기 어렵겠으니 단념을 하고 잠시 지난 뒤에 가까운 사람에게서 기회를 찾으면 길할 것입니다. 다만 상대의 겉모습만 보고 행동하다가는 망신을 당할 수 있으니 조심에 조심을 더하여만 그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소원하는 바는 다른 때보다 몇 배의 노력이 필요한 일진입니다. 상황이 좋지 않으나 아니란 생각과 잡념을 버리고 새로운 의지를 발휘하여 정도를 지켜나간다면 오후에는 뜻밖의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사업 경영이나 직장에서는 외부와의 거래가 활발하지 못할 상으로 현상 유지에 전념해야 안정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단 유흥업이나 기타 서비스업 인기를 목적으로 하는 일은 성업을 이루겠으며 직장인은 오전 중에 만나는 사람과 큰 이익이 걸려있는 상담이 있겠으나 며칠 뒤로 미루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십일월생은 이사하기에 좋은 길일입니다. 이제껏 세를 살았던 분이라면 자신의 집을 마련할 수 있는 행운까지 보입니다. 여행은 여러 사람과 함께 떠나는 단체 여행이 좋으며 기지가 뛰어나니 인기를 독차지하기도 합니다. 오늘 행운의 칼라는 백색과 녹색입니다. 미혼 여성의 경우 보라색은 이별수를 불러옵니다. 금전 문제를 보면 거래는 활발하나 자금의 융통과 거래가 균형을 이루지 못하여 조금은 고전을 할 운세입니다. 범띠 친지나 소띠 선배에게 의뢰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겠으니 참조하여 이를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일 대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의왕점집 증평철학관, 동두천철학관, 하동철학관, 덕진철학관, 춘천철학관, 화성철학관, 금산철학관, 대한민국철학관, 마산철학관, 보성철학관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